안녕하세요. 이승주변호사입니다. 자, 오늘 강의할 내용은 일부 양도로 인해서 무상의 주위토지 통행 의무를 부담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그 해당 토지를 매입하면 그 매수인도 무상의 주위토지 통행 의무를 부담한다는 내용입니다. 자, 볼까요? 민법 그 220조에 토지 일부 양도로 맹지가 되면 그 맹지 소유자가 공로 출입을 위해서 나머지 토지를 그냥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거를 무상의 주위 토지 통행권이라고 얘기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을이 병에게 이게 이제 전체 X 토지인데 요거를 딱 떼가지고 요걸 팔아요. 을이 갑에게, 병이 아니라 갑에게 이렇게 팝니다. 그러면은 이 사는 사람은 당연히 이 공로, 이게 이제 도로인데 이게 여기가 도로인데 이 도로를 통행할 수 있게 해주는 걸 전제했겠죠, 당연히. 통행도 못하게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요걸 팔면서, 그래서 요게 요 통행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건 없건 상관없이 요 토지를 산 갑이 이 X 토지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, 요게 이제 민법 220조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을과 갑 사이에 요 토지를 사고 팔면서 X 토지를 통행해라 이런 말을 하지 않더라도 이건 당연히 통행할 수 있게 이렇게 민법에서 규정한 거죠. 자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토지 일부 양도로, 그렇죠? 토지 일부 양도, 요거 일부 양도로 요 맹지가 되죠, 여기가. 여기 X 토지 전체는 맹지는 아니었어요. 근데 요만큼 팔면서 맹지가 됐죠. 그래서 공로를 출입하기 위해, 여기 공로인데 출입하기 위해 나머지 토지를 무상으로 통행할 수 있다. 여기 이제 무상의 주위 토지 통행권입니다. 여기서 하나 더 보실 거는 이 토지 소유자가 뭐 일로도 다닐 수는 있겠죠. 여기도 이 사람이 팔아놓고 방해를 해요. 그래서 이 사람 갑이 어쩔 수 없이 여기 토지 소유자가 뭐 병이다, 이런 병과 협의를 해서 이 토지를 사용해요. 그런 상황에 이르렀어요. 그래도 이 무상의 토지 통행권은 살아있는 겁니다. 이렇게 다른 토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됐더라도 여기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사실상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이 통행로를 우리 갑에게 팔아놓고 여기를 막아버렸다, 콘크리트로. 그러면은 이렇게 사용하면서 일시적으로 이 병과 협의해서 사용하면서 이거 뭐예요? 철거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다 이제 판결 내용이고.
자, 그런 문제가 있고, 요런 것도 있어요. 요 X토지가 있고, 요게 아예 처음부터 분필된 Y토지일 수도 있어요. 근데 Y토지는 맹지죠. 근데 을이 X토지와 Y토지를 둘 다 갖고 있다가 처음부터 분필된, 아까는 분필된 토지를 전제한 게 아니었어요. 자, 이렇게 처음부터 분필된, 그럼 요걸 팔았다. 요때에도 판례에 따르면 요 Y토지 소유권을 취득한 갑이 요 X토지를 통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요것도 알아두시고, 요 뭐 일단의 토지를 갖고 있다가 판 경우에도 적용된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무상의 X토지, 무상의 X토지 통행권을 갖게 되는데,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건 이게 전부 X토지였다가 이제 판 건데, 요게 X토지, Y토지 나눠줬을 때도 무상의 X토지 통행권이 인정된단 말이죠. 자, 이 상태에서 을이 요 X토지를 어때요? 병에게 매매를 합니다. 근데 위 사정에 대해서 악이라는 건 안다는 거죠. 갑이 무상의 X토지 통행권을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무상의 주위토지 통행 의무를 무도 부담한다는 게 97-47118 판결이에요. 근데 사실 원칙은 일부 양도 당사자끼리 을과 갑 사이에서만 이게 미치거든요. X토지 통행권 무상 사용권이. 그런데 이렇게 악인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무에게도 효력이 미친다는 거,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하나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게 뭐냐면, 정이 여기 요 소유권을 취득했죠. 요 부분. 요 부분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, 아니 갑이죠, 갑. 정에게 지상권을 설정해 줘요. 지상권을 설정해 준다는 건 뭐 정이 여기다 뭐 건물을 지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뭘 할 수도 있겠죠. 수목을, 나무를 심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지상권을 설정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, 자, 그러면은 정도 X토지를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? 예습니다. 쓸 수 있어요. 그것도 이제 무상으로 똑같이 무상의 주위토지 통행권을, 행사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판례입니다. 자, 오늘은 일부 양도로 인해서 무상의 주위토지 통행 의무를 부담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해당 토지를 매입하면 그 매수인도, 여기 매수인은 잘 아는 매수인 분은 무상의 주위토지 통행 의무를 부담한다는 내용과 관련 내용들을 좀 알아봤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